안녕하세요, 징어입니다. 오늘 해볼 노가다는 한참 인기가 없어진 여덟 시간 동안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폐습으로 인해 밀려버린 패키지 노가다, 여러분들도 얼마 버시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가실게요. 준비물을 알려드리면 일단 오피스가 있어야겠죠? 테라바이트와 오프레서 마크투, 스페셜 패키지를 넣을 창고까지 구매. 다들 준비되셨나요? 그럼 세팅을 해줄 건데 테라바이트를 불러서 창고 두 개 사이에 테라바이트를 숨겨주시면 됩니다. 테라바이트를 사용하고 창고를 두 개 구매한 이유는 테라바이트 안에서 패키지를 구매할 수 있고 창고 일에 패키지를 배달했으면 쿨타임이 걸립니다. 그 시간 동안 창고 이에 패키지 배달을 해 효율을 늘리는 것입니다. 자, 그럼 노가다를 해볼 건데 초기 금액은 육십육만 원 정도가 있었고 사람마다 에임 실력, 운전 실력, 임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성과의 차이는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임무를 설명드리자면 패키지를 구매해 창고로 옮기는 임무입니다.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며 단순히 시간 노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여덟 시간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 노가다를 끝나고 복귀했습니다. 중형 창고를 다 채우는데 세 시간 정도가 걸리고 중형 창고 기준 판매하는데 평균 십오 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여덟 시간 동안 두 번을 다 채울 수 있었고 가끔 나오는 스페셜 임무는 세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산은 약 이백십만 원을 얻었습니다. 시간당 이십육만 원 정도고 후기를 알려드리면 진짜 단순 노동이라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고 시간도 더럽게 안 갔습니다. 효율도 그다지 별로입니다. 궁금하신 노가다가 있으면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다음 노가다 콘텐츠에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